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제네시스 브랜드는 이천십오 년 브랜드 런칭 이후 놀라운 성장세를 보여주며 수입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놀라운 발전을 보여줬습니다. 지비팔십의 경우 최근 육 인승 모델을 출시를 해 한층 더 고급스럽고 다양한 상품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지비팔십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차량의 인승 선택은 좀처럼 쉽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오 인승과 육 인승 그리고 칠 인승 모델의 경우 각자의 뚜렷한 용도 및 구매자의 성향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보다 자세히 합리적인 제네시스 지비팔십 인승 선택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제네시스 지비팔십의 경우 오 인승을 제외한 육 인승과 칠 인승의 삼 열 공간은 일반 성인이 타기에는 실내 공간이 아쉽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이 때문에 쾌적한 삼 열 공간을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와 비교가 되면서 의문의 일 패를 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제원을 잠시 살펴보면 팰리세이드와 지비팔십 두 차량의 전폭은 동일하면서도 전장과 전고 그리고 휠베이스 등 여러가지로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이천구백 밀리미터의 휠베이스를 가진 팰리세이드와 그보다 전장의 길이는 짧지만 더 긴 휠베이스를 가진 지비팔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열 공간은 팰리세이드와 비교하면 턱없이 부족한 공간을 가진 게 바로 지비팔십인데요. 향후 출시 예정인 지비구십의 경우 이 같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팰리세이드와 지비팔십 두 차량에 대한 비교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계속하자면 말이 길어질 것 같은데요. 이 점에 대해서는 추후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할 테니 일단 오늘의 주제에 맞게 지비팔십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네시스 지비팔십 디자인부터 멋지다고 생각되는 에스유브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비팔십을 구매할 수 있는 경제적 수준이라면 사실 경쟁 모델인 벤츠 지엘이나 비엠더블유의 엑스파이브 등 웬만한 수입 에스유브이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일억 원을 호가하는 수입 에스유브이이지만 어느 정도 옵션 타협을 거칠 경우 제네시스 지비팔십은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격 경쟁력 또한 가졌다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 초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놀라운 안정성을 보여준 사례도 있었습니다. 바로 프로 골퍼 타이거 우즈가 지브이팔십을 몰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요. 이때 당시 타이거 우즈가 타고 있었던 지브이팔십은 구 미터가량을 굴렀음에도 차량 외부가 일부 파손되었을 뿐 A필러 및 내부는 멀쩡했으며 차량 내부에 장착된 에어백이 모두 터졌지만 당시 타이거 우즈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어 현지 미국인들의 놀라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때 당시만 해도 제네시스 브랜드의 위기설이 불거지는 등 차량의 결함이 아니냐는 의혹도 있었지만 결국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자 제네시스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 변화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달인 삼월에는 충돌평가 테스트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에 부여되는 Top Safety Pick Plus의 지브이팔십이 선정되는 등 또다시 지브이팔십의 안정성을 잘 보여줬는데요. 여기서 Top Safety Pick Plus는 운전석 스몰 오버랩, 조수석 스몰 오버랩, 전면 충돌, 측면 충돌, 지붕 강성 및 머리 지지대 등 총 여섯 개의 충돌 안전 항목 평가에서 모두 최고 등급인 우수를 획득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프리미엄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는 수식어도 제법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보다 합리적인 구매를 위해서는 어떤 차량을 선택해야 될지 함께 알아볼 텐데요. 먼저 오 인승의 경우 차박 및 레저 활동, 그 밖에 넓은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육 인승과 칠 인승의 경우 후륜 휠하우스 위에 별도의 컵홀더와 수납 공간이 있는 만큼 다소 트렁크 공간의 폭이 좁아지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지만 오 인승의 경우 그런 모습을 볼 수 없었습니다. 거기에 약 사십만 원 상당의 아웃도어 패키지를 적용시킨다면 최적의 차박 조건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겠는데요. 또한 차량의 가격적인 면에서도 육 인승과 칠 인승 두 모델보다 좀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오 인승 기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의 경우 판매 시작 가격은 육천백삼십육만 원으로 육천만 원 초반대로 지브이팔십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 인 가족 기준일 경우 오 인승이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 모델은 오 인승 모델과는 달리 두 개의 삼 열 시트가 있는 만큼 오 인승 대비 보다 많은 인원들이 탑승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삼 열 공간에 부족한 legroom은 일반 성인이 타기에는 부족한 공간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때문에 사실상 삼 열 공간에 대한 기대감은 버려야 하지만 부득이하게 많은 인원을 탑승해야 하는 경우 급한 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무시 못합니다. 그럼에도 지금까지도 GV80 칠 인승 모델이 인기를 받아온 것에는 바로 이것 때문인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녀가 세 명 이상일 경우 오 인승과 육 인승과는 달리 칠 인승은 각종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만큼 경제성도 갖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십팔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일 경우 자동차 취득세를 감면받을 수 있는 점은 초기 지브이팔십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적지 않은 금전적 혜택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즉 차량의 옵션 선택에 따라 취득세 금액도 달라지겠지만 이백만 원 이하일 경우 취득세 전액 감면이 되겠으며 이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팔십오 퍼센트만을 감면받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취득세 감면 혜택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차량을 취득하여 등록해야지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만큼 남아있는 시간은 얼마 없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취득세 감면 혜택이 종료되는 이 시기에 맞춰 나온 게 바로 육 인승 모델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육 인승 모델은 칠 인승과 마찬가지로 두 개의 삼 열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칠 인승과 마찬가지로 이 열과 삼 열, 시트 폴딩은 모두 동일하게 가능하며 트렁크 공간도 칠 인승과 동일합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열 독립 시트 구조상 오 인승 대비 시트 폴딩이 완벽하게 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많이 사용하는 차박 및 레저 활동 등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일상 도시 생활하는 데 있어서 쾌적하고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게다가 제네시스 GV80 육 인승 모델은 칠 인승 모델과는 달리 이 열 공간의 상품성을 대폭 강화시킨 모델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인상 깊은 것은 이 열 독립 시트와 센터 콘솔이 적용되었으며 이 밖에도 로직 개선을 통해 기존 칠 인승 대비 삼 열 탑승을 위한 통로 공간을 확보했다는 점인데요. 그 밖에도 이 열 원터치 릴렉스 시트를 추가해 보다 편안한 이 열 승차감을 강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센터 콘솔은 일 열과 동일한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스마트폰 무선 충전과 컵홀더 및 수납함 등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육 인승 모델만 적용이 가능한 이 열 콘솔 보냉과 보온 기능이 가능한 컵홀더를 추가해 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해당 옵션의 가격은 팔십만 원 수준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소비자들의 다양한 입맛에 맞게 각각의 장점을 두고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향후에는 지브이팔십 쿠페 버전 출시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만큼 내년 지브이팔십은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줄지 사뭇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브이팔십의 미래, 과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